이거 보여줘봐. 네, 반갑습니다. 아, 오늘 날씨 좋네요. 네, 오늘도 바다에 나왔습니다. 오늘도 아내랑 같이 같이 바다에서 한번 즐겁게 한번 놀다 갈게요. 아, 과연 바다가 줄지 모르겠어요.
그래, 맡겨야지. 바다에 맡겨야죠.
에, 소라 다섯 개. 그래, 뭐 소소한 게 좋죠. 뭐 우리는 예? 양보다는 그냥 즐겁게 놀다 간다 생각하시고 하면 되니까, 예?
그럼.
그죠?
안 주면 말고.
응, 안 좋으면 말고, 뭐 안 좋으면 말고 뭐 어쩔 수 있겠어요. 어머,
와.
이거 보여줘봐. 와, 대박.
못하니까 나와?
예, 여기 이, 이 고창 쭉 파니까 나와요.
한번 서봐.
파고 파고 또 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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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고.
잘 나오고 힘들어.
여기 여보, 아이게, 아, 아유, 빠이빠이 빠이빠이. 없어 없어. 내가 소각소리 소각소리.
대박. 그 말뚝 있죠? 저런데 주변에 주변에 한번 더듬더듬 하거나 아니면 호미로 찾아보면 있어요. 아, 바다 나오니까 좋네요. 하, 뚫린 게 잔잔하고 오늘 참 좋습니다. 바람도 많이 안 불고. 예? 여보, 예? 예? 여보 불러요. 어. 어디서, 어디 있어요? 잡았다? 아, 그러네. 와, 대박이에요.
엄청 커.
와.
어.
우.
아, 더 잡아야 되는데.
수선 한번 들어보세요. 예. 이야. 와, 대박.
아,
여보, 여보, 여보. 이거, 이거, 잠깐. 여기. 아. 바, 잠깐만.
와, 크다.
우와.
이게 있었네.
이거 엄청 크네요.
아,
이야. 이거 고동이 있네요. 고동.
아이.
아. 예? 아, 오늘 하루 마, 마감할게요. 낮에 시간 내서 아내하고 같이 왔는데 큰 조황은 없고요. 백합하고 고동 좀 잡고 가요. 오늘 하루도 즐겁게 잘 돌아갑니다. 음. 예, 오늘 조과예요.